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같이 봅니다. 요한복음 21장 다시 한번 봅니다. 우리 요한복음 21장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13절요. 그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좀 같이 좀 못해요, 좀. <laughs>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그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아멘. 예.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권사님은 존귀하신 분입니다. 존귀하신 분입니다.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예. 이제 알았냐? <laughs> 존귀하신 분이고, 우리 주님은 식사하는 걸 참 좋아하셨나 봐, 그죠? 그래서 십자가 지기 전에도 제일 마지막에 제자들과 함께 <laughs> 내일 돌아가시는데 성만찬을 그냥 다 함께 드시고, 부활하신 후에도 주님이 제자들 만나가지고 함께 또 아침 식사를 같이 하고. 여러분 조반 드셨나요? 금식하시나요? 저녁 하실 거예요? 예. 금식 한 끼 좀 하시고 참 좋아요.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참 좋은 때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금식하라 그러면 여러분 같이 금식하고 정말 좋은 겁니다. 예. 요즘은 너무 과식하고 그게 큰 병이잖아, 그죠?
과식하는 사람은 항상 의사 좋은 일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내 몸에는 좋은 게 하나도 없어. 모두 하나 좋은데 의사 좋은 일 하는 거예요. 의사도 좋은 거 아니야. 의사 부인 좋게 하는. 의사는 바빠가지고 돈 쓸 시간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식사하는 것도 늘 믿는 성도들은 항상 절제할 줄 알아야 돼요. 돈 있지만 돈도 함부로 막 쓰면 안 되고, 먹는 것도 우리가 너무 잘 먹으면 안 돼요. 보통 기본으로. 그러나 건강한 거 좋은 거 드셔야 돼요. 이렇게 하는데 또 여러분들이 식사도 잘 하시고 또 교회에서 금식하자 그러면 금식도 함께 하고 이렇게 하면 영육간에 강건함이 오게 됩니다. 그 사람에게 있는 그 상처라고 하는 것이 참 트라우마라고 하는 것이 이게 문제가 잘 해결되면 그게 이제 추억이라고 하는 이름을 했는데 그것이 잘 해결되지 않으면 상처가 되는, 베드로에게 있는 그 상처 가운데 트라우마가 하나 있는데 그 트라우마는 뭐냐면 베드로는 닭 우는 소리만 나면 <laughs> 완전히 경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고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내가 왜 그랬나 몰라. 미쳤나 봐 내가. 그런 거 있잖아, 그죠? 아니, 지나고 나면 내가 왜 그런, 내가 어떻게 왜 그런, 내가 어떻게 그런 말을 했지? 내가 미쳤나 봐 진짜로. 어떻게 해. 너무 부끄럽고 뭐 어떻게 덮을 수도 없고 말이죠. 어떻게 할 수도 없는. 베드로의 가장 큰 트라우마는 그래서 닭 우는 소리. 그래서 지금도 유럽에 가면 그 교회 종탑에 닭이 이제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럽의 교회들은 그런 것이 있는데, 베드로는 닭 우는 소리가 또 트라우마하고, 또 한 가지 트라우마인데 그것은 바로 숯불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이 재판장에서 재판장 없는 그 추운 날씨 가운데 예수님은 지금 떨면서 지금 피를 흘렸으니까 얼마나 지금 여러분 피 흘리게 되면 체온도 막 내려가잖아, 그죠? 이제 그런 가운데 있는데 베드로는 뭐 했어요? 숯불을 쬐고 있는 거예요. 자기 한 몸 따뜻하게 하려고 숯불 쬐고 있는 이게 우리 인간의 참 연약한 모습이에요. 그런 가운데 베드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얘기를 들어도 그리고 빈 무덤도 확인했고 한데 정말 베드로는 예수님 만나고 싶지 않은 거야. 왜? 과거가 있으니까요. 과거가 있으니까.
자기가 무슨 짓 한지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 만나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차라리 그냥 저 디베라 바닷가로 물고기 잡으러 가야 되겠다 하고 이제 가니까 또 다른 친구들이 같이 나도 가겠다고 그래서 같이 따라오게 된 거예요. 이제 따라와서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어땠어요? 밤새도록 잡는데 한 마리도 안 잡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드렸어요. 패배의식이라는 것은 패배를 낳는다. 그죠? 여러분 늘 마음속에 늘 긍정의식을, 승리의식을 가지고 나가야 되지. 어머니가 승리의식 가지면 집안이 잘 되는데 자꾸 패배의식 가진 분들은 집안이 자꾸 아, 여보 오늘 안 될 것 같아. 자꾸 걱정하면 남편이 가다 또 사고 나. 자꾸 여러분은 절대로 그런 마음 가지면 안 돼요. 늘 승리의식 가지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승리할 것이다. 내가 오늘 기도하면 우리 자녀들 잘 된다. 그죠? 남편 걱정하지 마 여보. 뭘 그렇게 걱정하고 그래. 내가 오늘 새벽 기도했는데 당신은 잘 될 거야. 예수 이름으로 잘 될지어다. 축복해주고 <laughs> 다 해주고. 그래야 되지. 이런 패배의식 가지고 가니까 아무리 바다에서 옛날에는 정말 갈릴리 바다에서 정말 가장 최고 가는 어부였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게 되고, 그죠? 그런 가운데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시게 되고 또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그랬거든요. 자, 21장 5절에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뭐요? 없나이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여러분 지금 이 장면이 언제와 지금 같은 장면 나오죠? 베드로가 처음 주님 만났을 때, 그죠? 여러분 보이지 않아요? 그죠? 뒤에 가면 요한의 아들 시몬 하는 것도 보면. 그래서 정말 우리는 이런 사람 보면 꼴 보기도 싫은데 <laughs> 말이죠. 주님은 다시 원상 복원하려고 하는. 그래서 마치 처음 베드로가 주님 만났을 때와 같은 그런 장면이 지금 여기에 새롭게 연출되고 있는. 그리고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생선이 놓여 있고, 그래서 예수님이 그 생선 잡은 가져온 날 가지고 생선을 구워 가지고 드시는. 예수님 생선구이 좋아하셨나 봐요. 생선구이 좋아하세요? 고등어? 집에서 굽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고등어 생선을 잘 구워 가지고 이제 제자들에게 주시고, 그죠? 조반 먹으라.
먹은 후에 베드로가 찜찜할 거 아니에요, 그죠? 차라리 주님이 뭔가 좀 한마디 하셨으면, 좀 야단쳤으면, 좀 때려주면 좀 속이 좀 시원할 것 같은데 <laughs> 아무런 말씀도 안 하시는데 주님이 갑자기 말씀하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laughs> 드디어 이제 주님 이제 말씀하시겠다 생각하는데 뭐라고 그럽니까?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러분, 사랑의 질문은 예수님 무슨 배신자의 사랑 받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잖아, 그죠? 여러분도 무슨 사랑하지 않은 꼴 보기 싫은 남편에게 여보 자기 나 사랑해? 그런 얘기 안 하죠. <laughs> 미쳤어. 그래서 꼴도 보기 싫은데 무슨 사랑, 무슨 사랑이야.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거 물어보는 거죠. 그죠? 그것도 몇 번? 세 번. 자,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 너무 잘 아는 말씀 잘 보세요. 오늘 저는 특별히 이 말씀 가운데 제가 마음속에 저도 늘 위로받는 말씀 가운데 하나이기도 한데요. 정말 베드로가 정말 자격이 없잖아, 그죠? 얼굴 면목이 없잖아. 면목동이 아니라도 면목이 없잖아, 지금. 면목이 하나도 없고 무슨. 근데 주님은 찾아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은 세상 사람들 늘 과거를 얘기하는데 주님은 도리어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얘기하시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주님의 질문은 네가 나를 사랑했느냐라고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Do you love me? 물어보시고. 그래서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늘 내가 어떤 실수하고 내가 부족한 것이 많고 내가 뭐 신앙생활 나는 이게 무슨 믿음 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나는 봉사도 제대로 못하고, 나는 몸도 늙어서 지금 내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아멘. 주님은 여러분 사랑하세요. 날 사랑하심 내가 연약할수록 어떻게 해요? 더욱 귀히 여기사. 여러분, 우리도 몸도 내가 눈이 아프다, 눈이 잘 안 보인다, 내가 팔이 아프다 그러면 더 귀하게 돌보잖아, 그죠? 더 아픈 곳을 더 마사지 해주고 더 잘해주잖아, 그죠? 내가 눈이 시력이 안 좋으면 누가 눈을 때립니까? 안경을 씌워주고 눈에 좋은 약을 먹고, 그죠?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그래요.
우리는 자꾸 인간적인 사랑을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배신을 많이 당해가지고 자꾸 우리는 세상적인 사단의 시선으로 늘 과거를 따지고 늘 그러는데, 우리 주님은 오늘 여러분이 예배에 왜 나와야 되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왜? 그냥 사랑하시는 거예요. 내가 뭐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신다. 믿으시면 아멘. 주님의 사랑받는 여러분들은 그래서 존귀한 분들이에요. 그죠? 주님이 기억하시고 주님이 아시는 분인데 <laughs> 여러분은 존귀한 분들이지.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주목을 받고 있는 분들인데 그분과 여러분이 언제라도 통화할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는 분들인데 늘 자신을 볼 때도 나는 존귀한 자야. 함부로 자신을 굴리면 안, 함부로 자신을 학대하면 안 돼. 늘 나는 존귀한 자야. 다시 자신에게 나는 존귀한 자야. 아멘. 그리고 여러분 다른 사람 대할 때도 이분 참 존귀하신 분이라고 하는, 몸이 약하고 장애가 있어도 어떤 아픔이 있어도 참 귀한 분이다 하는 사실. 여러분 주님이 한 번만 얘기하면 되지 이 바쁜데 왜 세 번씩이나 얘기합니까? 베드로가 잘 안 받아들이니까. 여러분도 안 받아들이는 분이 얼마나 많아요. 주님이 다시 말씀하는 거예요. 매주일 말씀하는 거예요. 새해문 축제의 설교 사실은 간단해요. 한마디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근데 그 얘기하고 싶은데 그거 얘기하려고 그냥 별의별 얘기 다 꺼내는 거야. <laughs> 이렇게 예화 꺼내고 잠 얘기도 하고 뭐 대통령 얘기도 하고 뭐 그런 얘기 다 이제 하는 거죠. 그죠? 결국은 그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 나를 사랑하신다. 자, 두 번째로 우리 주님은, 자, 잘 보세요. 두 번째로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세요. 아시겠어요? 그죠? 주님은 그동안 우리를 늘 짝사랑하셨는데 우리 주님은 베드로의 사랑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사랑받는 우리들도 여러분들 주님 아멘 할 것이 아니라 주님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이 그런 고백을 여러분이 늘 수시로 한번 해보세요. 나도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고백하세요.
에베소 6장 제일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은혜가 있게 되는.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저 보세요. 모든 축복은 누구에게 갑니까? 모든 축복은 누구에게 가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는 거야. <laughs> 그죠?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는 거야. 남편들이 종일 일하고 다 모든 것들이 사랑하는 아내에게로 다 들어가게 되고 자녀에게 가게 되고, 내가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늘 우리도 주님 사랑합니다. 자, 세 번째는 주께서 주신 사명이 있다는 거죠. 사랑의 단계에서 사명의 단계로 올라가야 돼요. 어릴 때는 사랑받기만 하지만 이제 나이가 들면 이제는 사명을 감당해야지. 안 그래요? 그죠? 사명의 단계가 돼야지. 주님 무슨 사명을 주셨나요? 자, 보세요. 15절에 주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아니지. 잘 보세요. 내 뭐요? 내 뭐요? 어린 양을 먹이라 그러셨어요. 여러분, 어린이라고 한 동그라미 치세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또 뒤에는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같은 말씀이지만 특별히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누구 양이라고? 다 같이 누구요? 예수님의 양이에요. 자, 잘 보세요. 저도 마찬가지, 목회자도 마찬가지. 우리 교인들은 내 양이 아니야. 착각하면 안 돼. 교인들은 우리 주님의 양이세요. 목회자도 항상 그걸 기억해야 돼요. 교인들은 주님의 귀한 양을 지금 내게 잠깐 맡겨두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래서 주님의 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늘, 아, 이분은 주님의 양이야. 존귀하신 분이고. 두 번째로 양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양이 어려요. 그래서 양들은 어린 양들이에요. 아니, 주인도 못 알아봐, 이것들이. <laughs> 주인도 못 알아보고, 양들이 또 시력이 뭐 안 좋다 그러잖아요. 앞도 잘 못 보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뭐요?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양들은 큰 양도 마찬가지야. 지 마음대로 자꾸 아무데나 돌아다니고. 그래서 양들은 반드시 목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개들은 목자 필요 없잖아요. 그죠? 개들이 무슨, 어? 양들은 항상 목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함께 목회, 우리 여러분들 셀리들 하면서 참 교인들 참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죠? 어떤 때는 참 어떻게 연락도 없고.
선물 보내는데도 답장 하나 안 하고 약간 뭐 답답해가지고 그렇게 합니까? 그지? 참 너무 안타깝고 힘들 때가 여러분 있지만 양들의 특징이 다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도 옛날에 다 그랬잖아요. 그죠? 나도 베드로도 그거 생각하는 거죠. 나도 옛날에 어린 양이었는데 나가고 그래서 다시 주님께서 어린 양을 먹이라, 어린 양을 먹이라 말씀하시고, 그래서 베드로가 이 사명 다시 확인하고 이 말씀 듣고 이제 주님 돌아가신 다음에도 평생을 이제 주님 나라 위해서 사역자로 쓰임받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Be the Message라고 하는, 메시지가 되라라고 하는 책인데, 그런 얘기, 간단한 얘기인데요. 이렇게 어떤 이분이 이제 저녁에 그 청년들을 집에 초대해서 셀 모임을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슈퍼마켓에 가서 음식을 이제 뭐 이렇게 좀 사려고 이제 갔는데, 급한데 지금 이렇게 자기 앞에 어떤 그 아주머니가 막 물건을 잔뜩 사고, 또 그리고는 뭐 크레딧 카드 찾는다고 막 가방 다 열고 닫고 막, 그래서 너무 <laughs> 답답한 거예요. 사람들 전부 다 인상 쓰고, 아, 저 아줌마 왜 저렇게 저 뒤에 줄 서가지고 있는 거 봐, 저 빨리빨리 하면 되는데 뭐 허둥지둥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다 눈치 주고 그러니까, 아이, 미안해요. 아이, 우리 지금 딸이 항암 주사 이제 1차 맞고 지금 어린애가 지금 병원에 있어 내가 지금 그 뭐 좀 장만하려고 지금 왔는데 내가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미안하다고 그렇게. 이 얘기 듣는 순간에 이분이 하나님의 음성대. 아, 지금 이분이 지금 얼마나 어려운지를 모르잖아. 우리는 모르고 함부로 비판하고 그랬는데, 지금 딸이 지금 암 때문에 수술받고 지금 음식 준비하고 이런 줄 모르고 자기 얼른 자기 신용카드를 내가지고 다 빨리 결제해 주세요. 그리고 싸는 걸 도와주고 이렇게 해놓으라고 하는 그런 Be the message, 설교하지만 말고 설교가 되라, 이제 뭐 그런 얘기로 이제 그런 간증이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모두가 함께 우리 주변에도 있는 어린 양들을 잘 돌보는, 그죠? 잘 돌보고 그러면 우리는 주님이 다 돌보아 주시고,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같이 다 오른손 찍어 나는 존귀한 자입니다. 옆에 계신 우리 권사님께 말씀하세요. 권사님은 존귀하신 분입니다. 앞으로 잘 모셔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지난날의 과거에 치유받지 못한 많은 상처들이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상처도 주님 안에서 이 상처가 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주님 사랑의 이 놀라운 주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늘 확인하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나도 주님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을 고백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시고, 주께서 맡긴 내 어린 양을 먹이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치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어려운 시대 가운데도 믿음으로 주께서 맡긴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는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셀 모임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 가운데도 전화로 하나님 모임으로 카톡으로 함께하는 우리 귀한 종들 도우셔서 이번 우리 11월 15일 우리 생명축제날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 우리 이웃들, 우리 모든 성도들 다 함께 기쁨으로 주의 전에 달려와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축제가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광고 말씀 목사님 있나요? 생명축제 다 잘 준비됐나요? 권사님들 기도 모두 감사하고 같이 여러분 계속 함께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교구별로, 예, 교구별로 좀 이따가 11월 11일 11시 뵙겠습니다.